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안녕 친구들, 현진 전도사님이에요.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 네, 우리 5월 셋째 주 예배도 하나님께 우리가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3장 20절에서 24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아멘. 자, 우리 오늘은 그리스도의 직분이라는 말씀의 주제로 우리 성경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교회에 오면 있잖아요. 교회에 오면 여러분들 각자가 속한 부서에서 예배를 드리면 누구누구가 계신가요? 우리 친구들 말고 어떤 선생님도 계시고 앞에서 말씀을 전하시는 누가 계세요? 전도사님도 있죠. 그렇죠, 여러분. 그러면 저는 현진 전도사예요. 현진 전도사님인데, 자, 그 현진은 저의 이름이고 뒤에 전도사라고 붙잖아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교회 안에서 이 사람이, 이 현진이라는 사람이 전도사를 맡았습니다라고 직분, 즉 역할, 임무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누구 선생님 하면 그분이 선생님의 직분과 임무를 맡았다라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교회에는 참 많은 직분이 있죠. 많은 임무가 있어요. 목사님도 계시고 장로님도 계시고 집사님도 계시고 전도사님도 있고 선생님들도 계시고, 되게 여러 부분에서 많은 것들을 맡고 섬겨주시는 분들 뒤에는 그렇게 꼭 직분이 붙어요. 여러분, 근데 예수님께도 직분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나요? 예수님?
어떤 친구들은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지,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만 이 땅에 오셨지, 예수님께서 어떤 직분이 있는 줄 저는 몰랐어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분명히 친구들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배울 때 예수님이라고 말할 때 뒤에 또 뭐라고 붙어요? 예수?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이 붙어요. 여러분, 그리스도가 무슨 뜻인가요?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여러분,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기름 부음 받은 자. 근데 여러분, 이 기름 부음을 머리에다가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 때에 세 가지의 임무를 줄 때 머리에 기름을 부었어요. 자, 첫 번째 임무는 무엇이었냐면, 무엇이었죠? 왕이었어요. 이 세상 사람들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 그 왕을 임명할 때 기름을 부었어요. 또 두 번째는 제사장. 제사장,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백성들이 제물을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할 때 그 제사를 집행하는 그 제사장도 새로 임명할 때 어떻게 했냐면 기름을 머리에 부었어요. 마지막으로 선지자. 선지자는 어떤 사람인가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이었어요. 이제 오늘 그 예수님의 선지자 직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 건데, 자, 그리스도라는 뜻은 머리에 기름을 붓는 자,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마치 왕, 선지자, 제사장과 같은 그런 거룩한 직분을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께 맡기신 거였어요. 그리고 본인 예수님 스스로가 우리의 참된 왕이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부르고 이 예수님의 왕 되심과 제사장 되심과 선지자 되심을 우리는 예수님의 삼중직이라고 불러요. 삼중직. 그래서 여러분, 이번 주부터 세 주에 걸쳐서 그리스도의 직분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이번 주에는 여러분 선지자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예수님이 선지자의 일을 하셨다는 뜻이에요. 자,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 사도행전 말씀 읽었죠. 여러분, 사도행전 말씀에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전으로 기도하러 올라가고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성전 문에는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 성전 미문에 앉아서 앞에 다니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이 막 성전에 들어가려는 것을 본 그들에게 구걸했어요. 베드로 선생님, 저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저에게 먹을 것을 주세요.
근데 여러분, 이때 베드로가 어떻게 말했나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당신에게 주겠소. 그것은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이 말을 하면서 베드로는 그 사람을 잡아 일으켰어요. 근데 이 사람은 분명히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의 이름이 선포되고 그 베드로가 일으키자 어떻게 했어요? 그 사람의 다리에 발목에 힘이 생기고 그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걷기 시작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성전에 들어가 걷기도 하고 깡총깡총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나면서 걷지 못한 그 희망이 없던 사람에게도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일이 사람들에게 일파만파 퍼질까요? 안 퍼질까요? 퍼지게 됐어요. 소문이 다 나게 됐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베드로와 요한이 얼마나 놀라운 사람이길래 이 나면서도 걷지 못하는 사람이 이렇게 세우는가 하면서 보기 위해서 솔로몬 행각으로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이 걷지 못하던 사람이, 내가 맨날 성전 문에 갈 때마다 봤던 이 사람이 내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라 들었는데 어떻게 이 사람이 걷게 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은 그것을 너무나 알고 싶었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일으킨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싶었어요. 근데 여러분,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신의 능력으로 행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이름을 외쳤어요. 그리고 베드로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가르쳤어요. 그 내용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사도행전 3장 말씀의 내용이에요. 자, 우리 그러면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 베드로의 설교를 따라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예수님은 예정된 선지자였어요. 예정된 선지자. 자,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세 가지의 직분이 뭐였죠? 왕, 제사장, 선지자. 자, 세 번째, 세 개의 직분이 있었는데 그 중에 세 번째 선지자. 자, 이 선지자는 예정되었단 말이에요. 예정되었다. 자, 사도행전 3장 20절 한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신 선지자예요. 예정이라는 말은, 예정이라는 단어는 임명하다, 정해두다, 미리 택하다라는 뜻 의미가 있어요.
그리스도가 선지자인 것은 여러분 우연히 어떤 상황에서 할 사람 없으니까 그냥 너가 해라 라고 결정된 게 아니고 쉽게 결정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영원 전부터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부터, 세상이 이 땅에 창조되기 이전부터, 영원 전부터 하나님께서 이미 먼저 계획하여서 놓으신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가지신 이 선지자라는 직분이에요. 죄인의 구원을 위해 미리 택하여 정해진 임명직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미리 준비해 주셨어요. 누굴 위해서요? 우리를 위해서. 그렇다면 여러분, 선지자의 뜻은 무엇일까요? 선지자는 영어로 προφήτης이라는 뜻이에요. 이 προφήτης은 여러분 신약성경 헬라어에 있는 προφήτης라는 단어에서 유래가 되었어요. 이 단어의 뜻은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밖으로 펼쳐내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맡아서 그대로 있는 그대로 선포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선지자였어요. 예언자라고도 번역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예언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전하는 사람이에요. 예언자가 뭐 미래에 미리 일어날 일들을 내가 미리 알아서 사람들에게 말해줌으로써 그 미래의 일들을 대비하게 하는 뭐 그런 예언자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대로 대언하는 사람을 예언자, 즉 선지자라고 불렀어요. 요한복음 6장 38절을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시고 말씀하신 그 모든 내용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어요. 그럼 무엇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전달한 선지자, 예언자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이 예언자이신 선지자이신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셨어요. 자, 둘째 한번 보겠습니다. 둘째, 거룩한 선지자들에 의해 예수님의 선지자 직분이 선포되었어요. 여러분, 성경에 나온 선지자 중에 여러분들 혹시 아는 사람 있어요? 아는 사람? 저요. 여러분 생각났죠? 이사야, 예레미야, 많이 들어봤죠? 요나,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요나, 느헤미야, 세례 요한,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죠. 이렇게 하나님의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어요. 근데 여러분, 이들은 그리스도가 선지자라는 것을 선포하였어요. 여러분, 22절 말씀 한번 볼까요? 22절. 22절, 모세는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라고 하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선포하였어요. 거룩한 선지자들은 여러분 예루살렘을 책망하기도 하고 시대를 고발하고 부정한 왕을 향해 경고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일을 했어요. 제사를 잘못 드리는 사람을 꾸짖기도 했고 백성의 죄악을 돌아보면서 심판하는 그 재판장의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선지자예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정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선지자들이 전한 그 가르침의 핵심이 하나님의 베푸신 그 구원의 계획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떤 걸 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유일한 진리를 가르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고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한 우리에게 주신 그 유일한 방법에 대해서 그 어느 누구도 정확하게 가르치지 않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것을 아주 명확하게 아주 진리 가운데 가르쳐 주셨어요. 즉 예수님께서는 누구셨어요? 네, 선지자이셨어요. 자, 셋째, 우리는 선지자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해요. 여러분, 베드로는 사도행전 3장 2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아멘. 여러분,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으면 멸망이에요. 멸망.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배우는 것, 부모님께 배우고 부모님께 훈육 듣는 것을 잘 지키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에게 유익해요. 그런데 여러분, 선지자의 말을 듣는 것은 유익함 뿐만이 아니에요. 생명이 있어요. 생명. 죽지 않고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으면 그 결과는 멸망뿐이래요. 멸망. 멸망은 단순히 살고 죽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단순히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는 그 결과는 죽음이에요. 죽음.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는 우리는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어야 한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 설교했어요. 선지자의 말을 들으면 살고 듣지 아니면 죽게 된다는 것은 진리예요. 왜? 그 선지자가 말하는 것은 자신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설교는 솔로몬 행각에 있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해당이 돼요. 우리도 선지자로 오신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왜? 예수님은 온전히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대언하셨던 선지자이셨고 또 구약의 모든 사람들의 그 예언을 완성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는 그 구원자라는 그 진리의 말씀을 우리는 들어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우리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을까요? 성경을 읽기만 하면 알 수 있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특별하게 조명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성경의 궁극적인 저자인 성령, 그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지 않으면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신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구원의 말씀을 듣고 있지 않다면 왜 그런지 우리는 고민을 해봐야 돼요. 내가 성령 하나님께 말씀을 잘 깨닫게 해달라고 내가 도움을 구했나? 내가 지금 그냥 하나님을 예배함 없이, 하나님을 경외함 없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없이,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함 없이 그냥 내가 와서 듣고 있지 않는가? 내가 그냥 예배드리고 있지 않는가를 여러분, 우리는 돌아보아야 해요. 그리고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하나님, 선지자로 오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신 그 내용을 가장 잘 설명해 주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내가 듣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들려주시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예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에, 말씀을 듣는 길에 방해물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다면 그것을 치워버릴 수 있어야 돼요. 왜요? 왜 우리가 그래야 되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에게 생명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멸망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지금도 죄와 사망의 길에, 멸망의 길에서 걷고 있어요. 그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아프고 굉장히 괴롭고 굉장히 속상하고 굉장히 고생스러운 길이에요. 그런데 그 모든 길에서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대요. 그러니까 그 방법을 우리는 잘 알고 잘 순종하고 잘 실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여기 오늘 영상 예배를 드리는 모든 친구들이 그렇게 우리 선지자로 오신 하나님의 뜻을 밝히 드러내신 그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잘 고민하고 잘 믿음으로 따라 순종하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선지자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선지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알려주시고 마음 가운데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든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힘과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 능력을 주님께서 허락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오늘 예배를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